Have you <coughs> 죄송해요. <coughs> 이래도 그냥 찍는다. Have you ever thought about? 어, have you thought? 요거는 그냥 지금까지, 그러니까 경험을 나타낼 때 주로 쓰는 부사죠. 지금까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Thought about 뭐뭐에 대해서. 전치사 뒤에서 이제 명사절을 관- 간접 의문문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죠? 이게 여기까지가 의문사예요. 그러니까 many를 이제 수식을 이렇게 하는 표현으로 갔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 제품을 당신이 하루에 사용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깔끔 해석되죠. 당신은 당신의 이빨을 닦죠. 플라스틱 칫솔로. 오늘 아침 그렇죠. What about plastic bag containers나 water bottles? 생수통이죠. 당신은 매일 삶에서 많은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Survey에 따르면 조사, 어, global production of plastic의 생산량은 도달했습니다. 동사 삼백십일 million tons, 네, 스펠링 in 이천십사 년도에 그룹 같죠. 벌써 two야? 플라스틱은 유용하죠. 당신이 알다시피, as you know 뭐뭐 하다시피 뭐뭐 하는 것처럼 싸고 가볍고 그리고 강력하죠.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한번 써볼게요. Spite of 똑같죠? 플라스틱은 pollute 하면은 오염을 시키더라. 뭐를? 어, 환경을 어떻게? 심각하게 severely. 그러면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that 이하더라. 엄청난이란다. Enormous 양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네, 생산돼, 생, 발생시키다니까 수동태죠. 생산되고 있다고 세계 전역에. 플라스틱은 의 음, 네, 요건 동사네요, 동사. 맞지? 네. 플라스틱에는 남아있게 된다. 매립지에 수백, 수천 년 동안. 그리고 또 플라스틱은 한 번 더 동사, 결과를 일으킨다. 토양 오염도. 이때 leads to도 돼.
In 대신에 to. 그게 전부가 아니다. 매년 십이 점 칠 million 톤의 플라스틱은 버려지고 있다. 해양으로 위협하고 있다. 해양 생명을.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이러한 문제에 바로 만들어 주는 것이다. 음. Eco-friendly 하면은 그 친환경적인 대안책이 될 것이다. 플라스틱에. 됐죠? 네, 본문 삼. 이제 아직까지는 어려운 게 없어요. 네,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플라스틱 폼, 많은 플라스틱 폼은 스티로폼의 폼이죠. 어, 사용되고 있다, 뭐뭐 하는데. 이때 여기 ing 써버리면 익숙하다 의미가 되니까 큰일 나요. 이거 안 됩니다. 원형을 써야 사용되다의 뜻이 그대로 되죠. Packaging은 이제 그 포장 용기죠. 음, 불행히도 이 용기가 사용되는 게 몇 주 동안만, 그죠? 사용되잖아요. 당신의 그 새 상품 컴퓨터나 티비를 보호하려고. 그것이 이제 돌아다닐 때, journey 여정, 당신의 집으로. 그리고 나서 걔네들은 그냥 <clears throat> 최종 <clears throat> 매립지로 들어가잖아요. 죄송해요. 그래서 이 이븐 베이얼이란 분이 친환경 그 제품 그 디자이너신데 이제 인지하기 시작한 거지. 이 플라스틱 폼 말이야. 정말 부정적인 효과가 있네, 환경에. 해서 이제 이분이 원한 게 want to 부정사 목적으로 쓰는 거 아시죠? 제거를 하길 원했네. 그것에 대한 필요를. 그래서 몇 년 후에 실험을 한 끝에 뭐 after이 전치사니까 그는 뭘 만들어냈냐면 백 퍼센트 biodegradable, 그러면은 백 퍼센트 생 자연 분해되는 packaging 재료를 만든 거야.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래서 그 메인 재료, 그 packaging의 자료의 메인 재료, 메인 성분? 그 성분이 맞겠다, 이거. 성분은 바로 버섯? 싸고 쓸모없는 어떤 그 농업에서 나오는 쓰레기 폐기물 같은 건데 어, 예를 들어서 벼, 껍, 벼나 껍질이죠. Husk 하면 밀의 껍데기 같은, 그러니까 밀 곡물의 껍데기 그런 것들이 또한 이 mushroom packaging을 만드는 데 필요로 되고 있대. 쓰레기로 쓰레기를 만드는 거네. 쓰레, 쓰레기로 이제 포장지 만드는 거네.
그래서 이 waste가 cleaned 된 후에는 mycelium하고 섞이는 거고 어, 균사체네, 그지? 이 물질은 바로 발견이 되고 있는 건데 버섯 뿌리에 이 균사체가 지탱해 주는데 잡고 있다는 거죠. 농업의 쓰레기를 모두 다. 그리고 나서 holds 그 혼합물이 섞인다는 뜻이 되는구나. holds가. 혼합물이 어디로 들어가게 되냐면 주조통 주틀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지. 틀. 자, 이제 with를 썼기 때문에 전치사니까 주어 동사가 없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게 목적어 보어라 보시면 돼요. 목적격 보어. 그 어쨌든 해석은 그냥 그 틀 안에서 혼합물이 배양이 됨에 따라 mushroom 그 포장지는 takes 그 모양을 갖추게 된다. 그 주조 틀의 모양을. 며칠 후에 그 혼합물이 이제 제거가 되면 from 틀로부터 그러면 그게 이제 건조가 되고요. 네, 예방하기 위해서, 그죠? 어떤 추가적인 그 균사체의 성장을 막기 위해서 결국 백 퍼센트 네, 자연 분해되는 포장지가 사용하기 위해 준비가 되는 것이다. 됐고, 졸지 마, 졸지 마, 쉬워, 쉬워. 그래서 이제 에븐 베이얼이 희망하는 건 이러한 mushroom packaging이 대체해 줄 것이다. Plastic form을. 라고 그는 뭐라고 말했냐면 보장을 하기를 원하는 것. want to부정사 목적으로 쓰잖아요. 그죠? 만 년 안에 네, 그것을 우리의 후손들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장해 줄 수 있는 건, 보장하길 원하는 건 우리의 후손, 즉 우리의 자녀의 자녀들 있잖아. 이 살아갈 수 있도록 행복하게 그리고 조화로이 건강한 지구와 함께라고 합니다. 어떡하냐? 여기서 틀리면 진짜 억울할 것 같은데, 일단은 네, 맞췄습니다. 두 개. 또 다음에 봐요.